아, 아침에도 말씀드렸지만 일관되게 도민한테 의견을 묻고 의회에, 의회 위상을 반영해서 하시라 이렇게 이야기했지 우리가 한다 안 한다 한 적은 없지 않습니까? 그죠? 그래서 아직도 기대는 있다. 그건 분명하고요. 통합에 대한 그 기대가 없는 건 아닙니다. 뭐 양자가 잘 합의하셔서 통합하면 좋은 일이니까, 도민과 시민의 좋은 일이니까 그거는 뭐 두 양자 간의 행정부가 할 일이지 의회가 할 일은 아니다는 거죠.
이제 박성만 의장께서는 오늘 이 시간부로 음, 어떤 대구시와의 관계에 대해서 행정통합은 우리 도의 집행부나 의회에서는 정상적인 절차대로 밟아가자. 하지만 어, 서로 타 기관에 대한 이런 부분은 자제를 해주는 게 맞다.
길게 말고 짧게 이렇게 예.
예.
그런 이야기입니다. 딱 오늘 두 시에 나왔던 그 그것만.
그래, 예. 아, 예.
예.
여러 기자분들께서 정확하게 저희들 수석 대변인 워딩 하는 거를 좀 이해를 하셔가지고 그렇게 실어 주십사. 최종 목표는 저희들이 행정통합에 대한 정확한 이해도를 경상북도나 대구시에서 갖고 가는 게 좋겠다. 또 절차대로 가서 행정통합이 돼서 대구 경북이 정말 한 덩어리가 돼서 힘 있는 대구 경북이 됐으면 좋겠다. 이 논조입니다.
어, 저희 것도 해서 드리겠습니다.
근데 오늘 아니 아니 이거 이게 기사 쓰는데 도의회가 오늘 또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또 어, 그래 이제 도의회는 그래 대구시는 의장 막말.
뭐 나온다고 쪽바로 가야지.